아까 보니 이게 뭐 나왔는데
Seventeen feels like so long ago. I've shed my skin several times.
가까이서 새소리가 들리는데
I still don't know if old ones grow back. I sure hope they don't.
치즈 이틀 먹고 질려서
I've watched the season pass about a thousand times and a thousand more.
신라면 먹고 있고 김치 고모가 담근 거랑 이거는 고모부가 회사에서 받은 건데 날 주겠다고 가져오셨다고 합니다.
Still yet to meet my eyes. I know things I should, and I know some things I sure as hell should.
너무 sweet해. 출발! 버스를 타고 앤트워프로, 루벤역에서 기차를 타고 앤트워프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자연 그 잡채.
Centraal en Brussel-Zuid. De eerste klasplaatsen bevinden zich in het tweede.
위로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스벅이 왜 이렇게 분위기 있냐. 음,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조금 어두운 냄새가 있긴 한데, 진짜 이게 기차역의 플랫폼이라니. 와, 이렇게 돔. 어떻게 이런 건물에 쇼핑 샵들이 있지? 진짜 멋지다. 백화점인가? 아, 뭐야? 너무 웃겨. 진심 뭐지? 여기부터가 약간 올드타운 같은데 이렇게 성당이 보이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대박이다, 진짜. 이 성모 마리아랑 예수님. 여긴 약간 프랑크푸르트도 비슷한 것 같고. 헐, 뭔가 멋있어 보여. 앤트워프. 아, 예쁘다. 아, 귀여워. 천사? 헐, 이거 미쳤는데? 갖고 싶은데? 진짜 만든 건가? 어떻게 이걸 만들어?
근데 이런 것도 예쁘다. 앤트워프 써있는 ornament. 괜찮은데? 초콜릿 너무 귀엽잖아. 그치. 그렇게 트리가 있고 트리에 올라갈 수도 있다. 저게 플란다스의 개 그거다.
I was born, still yet to meet my eyes.
So cute.
I know things I should. I know some things I sure as hell should.
이 너무 귀엽다. 상점이. 배터리 이십칠 퍼센트 실화니? 일단 올드타운을 구경하면서 핵심만 찍어볼게요. 이제. 귀여워. 여기가 앤트워프 시청 쪽에 유명한 광장이래요. 여기. 소리도 딱 마침 울리고 좋다. 크리스마스 그 마켓 준비하느라 이렇게 좀 막혀있네요.
I
근데 이게 역사적으로 뭐 거인의 손을 잘라서 던져서 나라가 구해졌다 뭐 이런 의미?
that go hardest
너무 경이롭다.
that I've been for years. I've been here for eternity.
와, 무서운 산타 할아버지.
I sleep all morning, just sleep the night with opened eyes. It's getting exhausting. I've lost some things, I've long surprise for as long as I remember. I've lived about
완전 접시. 바깥도 보이는 view. 이 층 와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아래에는 여기도 있고. 근데 이거 작은 접시로 했는데 다들 큰 접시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싸왔습니다.
And now nineteen is peeking just around the corner.
밥을 다 먹고 다시 올드타운 가고 있어요.
I've changed so little, yet I have grown so much older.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구경을 해볼게요.
The end of the tunnel, the title screen, the last goodbye.
그냥 지나가다가 발견했는데 맛집이래요. 이따가 와보던가 해야겠다. 근데 오늘 무슨 날인 건 확실한 게 문을 다 닫았어. 화요일에 닫나? 여기도? 어떤 데는 화요일에 닫더라고요. 이런 오래된 건물들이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집을 짓고 싶다, 나중에. 아니, 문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집이 미쳤다, 이거. 이게 어떻게 옛날 집이야. 저기도 이뻐, 집이. 여기도 이쁘고. 근데 너무 조용하다. 지금 두 시 반인데 벌써 네 시면 어두워지거든요. 괜찮겠지? 와, 틀이다, 귀여워. 스선한데 이쁘냐, 원래 다. 저쪽은 강인가 봐요. 길을 가고 있는데 이런 타운 나왔는데 가도 되나? 너무 신기하다. 옛날에 이렇게 타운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대박. 왕 신기해. 남의 집 아파트에 들어온 것 같아. 에이, 미쳤다. 중세시대 아니? 와, 너무 신기하다. 해리포터 같아. 근데 너무 조용해. 바다 쪽이어서 바다가 지나가는 운하 같은 건데, 이렇게. 근데 다리가 없대요. 배가 다녀야 돼서. 아, 신기하다. 성도 있어, 성. 디즈니 아니야, 디즈니?
약간 여기는 다 오피스가 약간 오픈형? 이렇게 밖에서 볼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와, 신기하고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개방적인 분위기? 아니 근데 상점이 안 여냐고. 손수건 같은 걸 샀는데 진짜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아니 오늘 여기 닫는지 물어봤는데 안 닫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닫는 날이냐고 했더니 오늘 어디가? <laughs> 그래서 아니래요. 다시 찾아보려고요. 이쪽으로 가보라고 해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데가 있긴 있네. <laughs> 귀여워. 저 티셔츠 탐나는데? 이런 데 그냥 목요일부터네요. 이런 주얼리 샵들이 많다. 예쁘다. 이거 예쁜데? 여기 예쁘다. 햇빛이 들어와서 너무 멋있어요. 아, 난리통 공사판에 들어오다니. 운도 없다, 운도 없어. 딜 앤 까밀. 저기 가야겠다.
칠레인감에 쇼핑하고 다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아직 갈 수 없어. 생각보다 너무 건물로 되어 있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네. 여긴가 보다. 대박이다. 완전 왕국 같아. 그냥 여기 좀 앉아있어 봐야겠다. 여기 앉아있다가 이렇게 학생들이 이렇게 생겼. 드디어 그 다시 해변 쪽으로 왔고요. 저 앞으로 나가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항구 옆에 이 건물이 있는데 신기하다. 되게 멋있다. 유리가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꼬불꼬불. 아, 곡선과 직선의 조화인가? 여기 옥상에 올라가면은 시내가 다 보인다는데 갈 수 있나 지금? 이걸 타고 십 층까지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는 길이 여러 군데로 이렇게 계속 도는, 또 이쪽으로 가고 또 한 바퀴 돌고 이래가지고 완전 파노라마처럼 경로가 돼 있네요. 다시 돌아온 이쪽 올라왔는데 뭐 하나 봐요. 연주회? 대박. 아, 뭐, 더 올라갈 수가 있구나. 와. 마지막은 계단으로.
옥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신기해. 저 풍차면 아, 여기서 내가 석양을 보다니. 와, 이쪽으로 가면 성모 마리아 성당, 플란다스의 개가 있, 있, 지나간 그 자리. 쪽에. 안녕 마스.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즐깁시다, 이 순간을. 갑자기 롱샴 오빠가 사다 달라 그러는 거 하나 사고 이제 진짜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밤에 보는 역도 이쁘다. 그래도 이제 역까지 왔네요. 악기 연주도 좋고. 너무 목이 말라서 쿨 라임 피지오를 샀고 이제 화장실을 들렸다 가려고 합니다. 결제를 해야 할 수 있는 화장실 하면 되나요?
오,
Centraal van achttien uur dertig zal vertrekken van spoor tweeëntwintig. Voie vingt-deux, l'Eurostar à
루벤역 도착해서 버스 타러 가려고요.
As though
한번 들어가다가 뽑았는데 생각이 실당 갑자기 이십사 분이 됐어. 왜 이래? 나를 놓고 가나 또? 아닐 텐데. 아, 이상합니다. 교통이.
Exhausted, lost is a long surprise for as long as I remember.
그럴 줄 알았으면 저기 갔다 왔지.
I've lived about a million lives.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조금 어두운 길을 걸어가야 되긴 하지만 괜찮을 거예요. 이 정도면. 여긴 안전한 동네라. 여기가 한인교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목사님이 사시는 한인교회고 이렇게 쭉 들어가면 고모네 집이 나옵니다. 사실 이런 집들이 다 잘 사는 집들이라 구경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저기 막 트리 같은 것도 보이고 그런데 와우. 음,
And now nineteen is peeking just
오,
꽃이 만들어지거든?
around the corner.
음, 너무 예뻐.
I've changed so little, yet
음, 카네이션 같아, 카네이션.
그치?
I have grown so much older.
음, 너무 예쁘다.
The end of the tunnel, the title screen, the last goodbye.